안녕하십니까, 소마시네마 소마오십입니다. 블루레이 또 소개해 드릴게요. 국내에 출시됐는데 이거 뒤늦은 블루레이 출시작을 할 수 있겠습니다. 아, 바로 이 작품인데요. 아무도 모른답니다. 원래 이천오 년도에 디비디가 스펙트럼 디비디에서 고레에다 히로카즈 컬렉션이라고 해서 그 데뷔작이라고 할 수 있는 환상의 빛과 함께 에, 가지고 있는 버전이 있네요. 제가 이천오 년도에 구매한 아무도 모른답니다. 사실 굉장히 늦게 디비디도 어, 봤던 것 같아요. 이 영화 주제가 되게 무거운 주제잖아요. 아무도 모른다. 이 칸 영화제에서 최연소 나무 조연, 나무 주연상을 받았죠. 이 야기라 유야라고 지금 이제 여러 가지 영화에 출연하고 있는 일본의 주요 배우 중에 한, 한 명인데, 이 야기라 유야가 이 어, 이 어린 아이 역할을 맡아가지고 이 얼굴이죠. 이 역할을 맡아서 칸 영화제 남우주연상을 받았었던 상당한 화제작입니다. 이천사 년도 영화고요. 이 작, 이 디비디가 이제 나왔었는데 이제 오랫동안 블루레이로는 이제 출시가 안 되고 있다가 플레인 아카이브에서 예, 출시가 됐습니다. 되게 일러스트도 새로 구, 구매해서 기존에 이제 플레인 아카이브에서 나왔던 걸어도 걸어도와 거의 좀 느낌이 비슷하도록 어, 이제 일러스트가 구성되어 있는 독자적인 디자인의 일, 일러스트로 블루레이가 출시됐습니다. 플레인 아카이브가 뭐 블루레이 작품의 선정이라든가 상당히 디자인이라든가 기본적으로 굉장히 잘 만들다가 어, 한동안 좀 출시가 뜸했었는데, 에, 요 다시 요즘 힘을 내서 출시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. 아무도 모른다고요. 이 작품에 대해서 제가 구매를 좀 서둘렀기 때문에 이 한정판으로 구성된 한정 엽서를 또 이렇게 구매를 했습니다. 전체 일러스트 이미지가 수록되어 있죠. 이 아이들이 이제 진짜 버려져 가지고 먹고 살기 위해서 애쓰는 그런 되게 슬픈 이야기죠. 그 얘기가 담겨져 있는 그 이미지가 표현되어 있고, 이곳에 포스터 이미지의 이제 앞뒷면을 전체적으로 볼 수 있는 그런 엽서가 되겠습니다. 뒷면은 이제 일본어로 아무도 모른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자, 이게 이제 히로카즈의 이제 역시 이제 그 요 작품은 제가 그 당시 공홈 페이지에 사가지고 이제 요 한정판 스티커가 붙어 있는 버전이고요. 약간 들렸네요. 네, 뒷면은 비닐이. 그 다음에 요것이 이제 요번에 새로 나온 버전인데, 이거는 좀 공홈에서 뭔가 놓치고 뒤늦게 구매를 하면서 스티커는 없는 예스이십사 구매 버전이 되겠습니다. 자, 전체적으로 뭐 일러스트 이미지가 아름답게 펼쳐져 있습니다. 이렇게 앞면, 그 다음에 옆에 아무도 모른다 라고 제목이 붙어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플레인 넘버링이 육십육 번이 붙어 있습니다. 이 작품 걸어도 걸어도는 사십 번이 붙어 있고요. 이 작품 아무도 모른다는 육십육 번입니다. 자, 그 다음에 요 뒤에 있는 이미지는 그 이, 이들이 손, 이 아이들이 있는 그런 뒷모습이고요. 어, 요 뒤에 모습, 위에 모습을 보시면 아무도 모른다 영문으로 Nobody Knows 라고 되어 있어요. 밑에는 지금 이 재수입사인 엔케이 콘텐츠가 이제 찍혀 있고 화면비라든가 여러 가지 안내, 그다음에 플레인 아카이브에 뭐, 그다음에 이제 스펙 같은 것들이 이제 다 나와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보실 수 있고요. 자, 이미지 이제 예, full sleeve 이미지 케이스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아무도 모른다. 안에도 지금 요 이미지가 어, 들어있군요. 일러스트가 어, 이렇게 또 새롭게 그림으로 그려져 있습니다. 이 소년이죠. 주인공의 소년의 모습이 담겨져 있는 이런 이미지고요. 펼쳐지면 한 장의 예, 그림입니다. 네, 멋지게 예, 크로키로 표현되어 있습니다. 당시 야기야 유야의 예, 버전이에요. 재개봉 축하합니다. 많은 사람들 감독 고레에다 히로카즈, 이렇게 뒤에 있는 서명이 인쇄로 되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 약간 플레인 아카이브가 이제 책도 만들고 그러면서 좀 더 출판적인 이미지, 그 팬시적 이미지도 많이 있는 것 같고요. 이것도 그 사진인데 아예 그냥 진짜 후지필름이 이렇게 찍혀 있는 거 보니까 인화를 새로 한 그런 사진이네요. 그래서 과거에 정말 찍었던 필름으로 찍은 느낌의 사진을 이렇게 제공하네요. 네, 뭔가 좀 특별한 느낌입니다. 그 감성이죠. 사실 이제 블, 블루레이를 소비하고 이렇게 약간 조금 예술지향적인 것들을 소비한 분들이 이런 것들을 더 감동적으로 받아들이는 면이 있으니까요. 자, 그 다음에 이제 디스크는 이제 플레인 아카이브고 이제 아이의 손이 살짝 보이고 있고요. 그 인형이 보여진 이미지를 살짝 또 잡아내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그 아이들의 뒷모습이 나오는 영화 속에 되게 인상적인 장면을 이렇게 담아내서 인레이를 꾸미고 있네요. 네, 이렇게 디자인이 구성이 되어 있고요. 앞에는 이 아까 보셨던 이런 이미지고 뒷면 이런 이미지로 구성되어 있고요. 디스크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
자, 그 다음에 영화 속에 있는 장면들을 예, 인화한 인화 사진을 이렇게 제공하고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고로, 고레에다 히로카즈 감독의 메시지를 이렇게 한글로 또박또박 쓴 글씨, 그 다음에 요거 이제 서명을 인쇄물입니다만 이제 그 소년의 모습이죠. 이 모습까지 메모한 그림 갖다가 이렇게 했네요. 여러 가지 하여튼 마음의 울림을 많이 주는 영화라서 이 어떻게 보면은 이 고레에다 감독이 칸을 받게 된 그런 어떤 가족이란 영화, 예, 그 가족의 그 영화의 예, 어떻게 보면 원초의 아이디어, 그 실화를 바탕으로 하고 있는 영화라서요. 어, 많은 좀 아픈 영화죠. 하지만 가치가 있는 영화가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. 이 작품의 이제 국내판의 특징은 김하나 작가와 이다혜 기자가 어, 음성 해설을 담고 있습니다. 전편 코멘터리가 있고 메이킹 영상, 그 다음에 예고편 정도의 supplement를 담아내고 있다고 하고 있습니다. 자, 뭐 항상 어, 그 소장의 만족감을 주고 있는 플레인 아카이브 시리즈에서 나온 아, 아무도 모른다 어, 블, 국내판 블루레이 살펴봤습니다. 자, 안녕히 계십시오.